우리나라가 원조야. 전나무 이야기.
안녕하세요. 맹산환경생태학습원의 교육 강사 꽃말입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날에는 숲에 가서 시원한 바람을 쐬면 마음의 힐링이 돼요. 우리가 공원이나 숲에 가면 겨울에도 초록나무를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나무를 보면 크리스마스가 생각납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로는 구상나무와 전나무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닮았지만 서로 다른 나무임을 구별할 수 있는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구상나무 잎은 끝이 살짝 들어가 있고 만지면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전나무 잎은 끝이 바늘처럼 뾰족하고 만지면 억세다는 느낌이 들어요. 두 번째는 구상나무의 수피는 비교적 매끈하고 전나무 수피는 끝이 약간 들떠 있어 거칠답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가 좀 더 소개하고 싶은 나무는 바로 이 나무인 전나무입니다. 가지는 아래로 처지지 않고 옆으로 뻗으며 자라고 줄기를 자르면 우유빛깔이 나온다고 해서 전나무라고 부르기도 해요. 나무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니 삼각형을 닮지 않았나요? 그림을 그릴 때 왜 침엽수를 삼각형으로 그리는지 알겠어요. 잎에 대해 살펴볼까요? 초여름부터 겨울을 준비한 겨울눈도 보이네요. 겨울눈이 달걀형처럼 생겼어요. 이 겨울눈이 내년 봄이 되면 잎과 줄기가 될 거예요. 잎의 뒷면을 보면 하얀 기공조선이 보여요. 숨쉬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죠. 올해 새로 나온 잎을 볼까요? 꽃이 봉우리 지듯이 잎도 봉우리처럼 뭉쳐있다가 햇빛밥을 먹으려고 기지개 피듯이 활짝 펼쳐집니다. 잎이 바늘끝처럼 뾰족하니 조심해서 만져보세요. 혹시 전나무의 열매를 보신 적이 있나요? 높이 높이 솟아있는 줄기 끝 봉아리처럼 생긴 열매가 보이나요? 이 열매로 류마티스 관절염, 몸살 감기 치료에 사용되었다고 해요. 다음으로 전나무의 수피를 살펴볼까요? 소나무보다는 전나무의 수피가 얇아서 햇빛이 강하게 노출된 곳에선 어린 전나무가 생존하기 힘들다고 해요. 수피의 두께는 빛의 세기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에게도 나이가 있듯이 나무에게도 나이가 있다는 것을 다들 아시죠? 그러면 이렇게 서 있는 전나무의 나이는 어떻게 셀까요? 이 나무의 나이를 한번 세어볼 텐데요. 전나무의 나이는 밑둥에서부터 잘려나간 부분을 한마디로 한 살로 칩니다. 한번 세어볼 텐데요. 밑둥에서부터 한 살, 두 살, 세 살, 4살, 5살, 6살, 7살, 우와, 대략 12살 정도로 보이네요. 사람이 태어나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나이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것처럼 이 전나무들도 새들이 와서 노래하고 곤충들의 놀이터가 되어주며 사람에게도 마음의 힐링을 나눠주는 마음이 큰 나무로 자라나길 기대해 봅니다.